저는 아우라프 아이스 오트밀 라떼 프린스.
아우라. 일곱 시 방향에서 넣고 여섯 시 방향으로 돌리시면.
오! 와, 그 시계 방향으로 알려주는 거는 약간 바디감은 조금 약해요. 여기 입사한 이래로 오늘이 제일 힘드시죠?
힘들게.
네. 진짜 맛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 파야 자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접, 직접 검증하러 왔잖아요.
네네. 어, 안녕하세요. 왜 울고 계세요, 근데?
<laughs>
반가워.
밀알,
뭐 상의도 안 했는데 드레스 코드가 거의 맞잖아요.
저는 오늘 라떼 한다고 해서 라떼.
아, 와, 선생님 여기 뭐지?
네. 여기 말을 하세요. 네.
밖이 다 보이고 밖에는요 지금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시원한 느낌이 있는데 서서
여기. 음. 여기 되게 환한 것 같아요. 여기 햇빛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예, 여기, 여기도 통유리가 엄청 크게 있고요.
오. 아. 밑에는 비어있네요.
네네. 그, 우, 그 우측에 예, 의자.
어? 약간 굴욕이네.
왜요?
발이 땅에 안 닿아.
아, 승쌤 발이 대롱대롱한 의자를 처음인데?
와, 이게.
또 왼쪽 위에 문이 있어요.
아.
그래서 되게 공간이 넓어서 휠체어 이용자들이 특히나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진짜.
지금 여기 지금 앞에 주방이 있거든요.
저는 근데 커피가 되게 좋은데 요즘 되게 겁나요.
네.
이제 뭘 시킬래나. 그냥 커피를 마시고 가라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훈남 직원 두 분이 계시네요. 네.
혼나.
네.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수점 매니저 라이언이라고 합니다.
라이언.
라이언.
어,
사자, 사자.
안녕하세요. 히즈빈스에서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는 현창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어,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밀알,
선생님도 닉네임 있으시잖아요.
네.
뭐, 뭐였죠?
저는 라이언.
라이언. 저는 아우라프.
아우라.
아이스 오트밀 라떼 프린스.
저한테 아우라프님 얘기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아, 아우라프님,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걸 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에스프레소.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시면 바스켓이 빠지고요.
음. 어. 아, 이게 바스켓입니까?
네.
어, 나 저 티비에서 봤어요, 저런 거.
이 안에 있는 물기를 좀 닦아줘야 돼요.
아, 여기를 요, 여기다가 뭘 담는 건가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다가 이제 커피를 담아서 추출을.
아, 여기서 잡아서 tamping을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아, 주워 들은 게 제일 좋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여기 그라인더 한번.
어, 오!
이 leveling tool 이용해서 tamping이랑 leveling을 같이 해주거든요.
네.
얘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겠어요?
아, 이게 leveling은 뭔가요, 혹시? tamping은 누르는 거고?
어, leveling은 이제 커피의 높이를 똑같이 맞춰주는 작업이에요.
아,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일곱 시 방향에서 넣고 여섯 시 방향으로 돌리시면
오! 와, 그 시계 방향으로 알려주는 거는.
떠르르 이렇게 나오던데 이제.
어, 나온다! 와, 향기가 에디오피아 게이샤 냄새가 나네요.
네, 추출을 해주시고.
뜨거운 물에
뜨거운 물.
음.
저 처음 내린 커피.
제가 태어나서 제가 태어난 지 한 이십 년 됐잖아요?
네.
이십 년 만에 처음 만든 커피.
어,
이제 어쨌든 커피 지금 내리신 거 맛을 보고 음미하시고 어떤지.
나도 궁금하다.
조금 드릴까요?
네, 저도.
저도 저도
아, 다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만든 걸 다.
커피 향이 훨씬 진해.
좋아요?
저기 점수로 정확히 매겨주세요. 어, 제가 먹어보니까 약간 바디감은 조금 약해요.
네. 약간 바디가 뭐라고?
단맛이 너무 훌륭해서 그냥 바로 손님한테.
오.
맞아요. 너무 쓰지야. 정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아, 그럼 여기에 라떼를 만들면 어떨까?
네. 아메리카노를 해보니까 이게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네.
라떼 가능하겠죠?
네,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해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해봐서 아는데 여기 입사한 이래로 오늘이 제일 힘드시죠?
네. 아닙니다.
네.
저 저울 한번 올려놓을게요.
네.
잠시 손 한 번만 떼주시고요.
자, 몇 그램을 맞춰야 되죠, 이거를?
이십, 이십에서 이십 점 오 사이로 쓰고 있어요.
아, 그렇게 세밀하게.
이 승윤쌤, 탄자니아 향이 나나요?
네.
저, 저, 지금요.
네.
아까 안 했던 것들을 더 해가지고 지금 나오는 소리가 달라요.
어, 좀 더 부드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야, 그냥 난 탄자니아 막 이렇게 나와요.
꽤, 꽤 많이 들어.
얼음이 이게 꽃 모양인가요? 사각이네. 사십 년 만에 처음 만들어본 라떼.
와.
와, 드디어 제가 향이 달라 진짜.
네.
냉정하게 평가해 주세요.
아, 확실히 산미가 높아요, 이거는.
바로 매장에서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어, 진짜 맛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아메리카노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와,
어떠세요?
훨씬 맛있어요.
오.
네, 저희 지금 승윤쌤하고 저한테 너무 친절하게 커피에 대해서 좀 알려주셨던 우리 새색시 같은 한창훈 선생님.
안녕하세요. 서른여섯 살 현창훈이고요.
네.
서울에 살고 현재 정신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그 이전의 직장하고 여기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챙겨주신다고 챙겨주신다고 하지만 그 엄, 그냥 일적인 외에는 그냥 별 다른 건 없었지만 매니저님이나 점장님이나 뭐 건강, 건강부터 시작해서 컨디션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시고 물어봐 주시고
아,
완전 가족처럼.
어려운 거면 네, 물어봐 주십니다.
뭐
원래 커피는 좋아하셨어요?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 달에 한 두세 번 가고, 근데 그렇지만 캔커피는 매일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네, 네, 매일 먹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커피도 먹고
<laughs> 갑자기 반전 캔커피요?
네.
이 배우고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히즈빈스 와서 이제 직접 만든 커피 드셔보시니까 어때요?
네.
맛의 차이가 있나요?
제가 만들어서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 훨씬 맛있어요?
네, 네.
아, 다른 사람이 만든 거 잘 못 드시죠?
어.
그 사람마다 개성이 있듯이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는 이제
네.
야.
스타벅스 커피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직장 생활 하다 보면 마냥 좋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가장 힘든 점이 뭐예요?
점장님이나 매니저님한테 상담 때마다 얘기하는데 그냥 한 달에 두세 번씩 아, 오늘은 몸이 무겁네? 이런 날이 좀 힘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래도 제가 아침잠이 좀 많거든요.
아.
보통 열 시 정도 일어나시는데 그걸 배려해 주셔서 마감 근무에만 들어가게 해주셔서 편하게 일하게 해주세요.
아,
현 선생님이 지금 다른 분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보시고 어떠셨어요?
어, 너무 선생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섬세하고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던 것 같고, 또 제가 처음 히즈빈스 왔을 때 좀 이렇게 꿈꿔왔던, 기대했던 것들 중에 하나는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매니저처럼 매니저가 되기도 하고, 매니저들이 없어도 선생님들끼리도 이제 매장을 운영해, 운영해 나가실 수 있도록 성장해 가시도록 도와드리는 게 저의 작은 목표였는데, 그런 모습들을 작게나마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굉장히 고압으로 추출해서 에스프레소잖아요, 이게. 어, 소리가 달라.
진짜 소리가 다르네요.
게이샤. 예. 오.
에스프레소
아, 옮겨야 돼요? 너무 친절하세요, 정말. 제가 사십 년 만에 처음 내려본 에스프레소.
나라의 향이.
되게 똑똑한데요? 어, 이거 우는 거 아니에요?
매일매일 먹고 싶은 맛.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콧구멍이
누가 날 잡은 거예요? 아, 이거 무슨 맛이지? 엄청, 엄청 뜨거워.
신가요?
약간 나무 탄 것 같은데?
밀알.
그러면 이번엔 라떼 아트를 한번 같이 해보면
네. 어, 제가 진짜 설마 설마 지난주에는 그림 그리고 왔거든요.
여기도 라떼 위에다가 멋있는 그림을 그려주시면 위에 거품을 만들어주는 온도는 한 육십오 도에서 육십삼 도 정도
음.
네, 주문 일로 오셔 돌아오셔서 하셔도 돼요.
와서 같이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히즈빈스입니다.
하트 좋아요.
하트 모양 잘 그려주세요.
지금 하트를 그리고 있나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사십 년 만에 처음 그린 하트.
벌써 됐어요?
네. 아, 하얀 하트가 둥둥 떠 있겠죠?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선생님 만드신 거예요?
어, 그럼요. 의, 의심하지 마세요.
제가 아까 확인했습니다.
네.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아, 이거 쉬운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요?
네, 너무 맛있어요.
저, 저 구체적으로 좀 전문 용어 써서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뭐 산미라든가 뭐 바디 뭐 이런 얘기 하...
바디감이 충분히 느껴지고요. 네, 네.
아, 예. 많이 하시는데 하트가 남아있어요.
네. 네, 네.
아, 왜 제 하트를 안 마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제가 부담스럽게
근데 안 왔어. 아니, 선생님 안 왔었잖아요. 오랫동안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저도 진짜 궁금한데. 네.
이런 직장에서 근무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제가 매번 마지막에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저 커피 안 먹거든요. 아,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구나.
네, 네.
그리고 그 저희 사수님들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네, 네.
맞아요.
어, 여기 오는 이유를 알겠다.
네.
그래서 커피는 제가 멀더라도 꼭 여기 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는 히즈빈스.
네. 히즈빈스.
커피는 히즈빈스.
그렇죠.
예.
여기 와, 오늘 저희 만난 느낌은 어떠셨어요?
네, 유쾌하고 좋으신 처음 뵙습니다.
저희 알고 계셨나요? 그쵸? 처음 뵀죠?
네, 네,
저희 구독 누르실 거죠?
네,
<laughs> 성수동 오면은 어느 카페를 갈까 고민하고 있는 이 고객들에게 히즈빈스에 꼭 와야 되는 이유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커피도 먹고 뭐 저희 같은 사람들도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오, 일석이조. 저 여기 또 와도 될까요? <laughs>
다음에 맛있게 내려드리겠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봐요. 다른 모습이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더 아름다울지도.
나는 꿈을 꾸어요. 세상 가장 큰 꿈을. 이 세상 누구도 내 꿈을 재단할 순 없죠.